안녕하세요. 서진이에요. 오늘은 제가 신발을 사러 가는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저는 방학 동안 발이 꽤 컸기 때문에 같이 갈 분들은 같이 Let's go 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각종 동영상 브이로그, 쇼츠 동영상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올 거예요. 그때 꼭꼭 새로 나올 때마다 많이 많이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모두 다 빠이빠이! 구독 꾹! 좋아요 꾹! 조회수 꾹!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랑 같이 신발을 사러 갈 분들은 같이 한번 가볼게요. Go go go! Let's go! 사랑해요! Let's go! 같이 뜯어봐요. 제가 오늘 신발 가게에 갔는데 신발이 없어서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왔어요. 그러면 책 소개를 해볼게요. Let's go! 먼저 흔한 남매 5탄 이겁니다. 물놀이를 하는 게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흔한 남매 4탄 물제 과학하면 돼요. 짠, 이겁니다. 다 비산도서관에서 빌렸어요.
약속 있잖아. 약속 있다. 약속.
흔한 남매 흔한 호기심. 짜잔, 이겁니다. <laughs> 엄청 하나 남은 걸 가져와가지고 되게 뿌듯하네요.
약속 다시 여는 거예요.
흔한 남매 3탄 이겁니다.
아빠
생일 축하하고 있는 모습도 귀여워요. 그리고 요즘에 얘가 너무 웃기거든요. 진짜 찐으로 너무 웃기다. 대망의 마지막은 학교에 없었던 흔한 남매 4탄! 빠밤. 이번에는 연두색 바탕에다가 <laughs> 흰색인데 똥이 있어요. 보세요. 너무 귀엽죠? 그럼 모두 다 즐거운 저녁 되시고 구독 꾹, 알림 꾹, 좋아요 꾹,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